놈들에게 접근하는 것을 들키면 안 됩니다.
사령관님? 에? 허, 헛개비는 아니시죠? 아, 죄송합니다. 여기 오래 있으면서 테라진을 연구하다 보니 <laughs> 정신줄 잡고 있기가 쉽진 않아서요. <laughs> 아니요, 쉽진 않죠. 아무튼 헛개비가 아니시라면 절 좀 도와주십시오. 요즘 어떤 놈들이 제 채취 로봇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량이 너무 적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을 충분히 확보하십시오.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내가 돌아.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
적 칼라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내가 돌아왔다. 명령
연구 완료.
이초가
대양 포격 준비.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명령 신호 수신 중. 말사해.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내가 돌아왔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이동 중.
제치 로봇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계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신종. 이닥. 이동 중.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벨시르님이 말하길 간헐천이 금방 열릴 거라는군요. 그분 목소리가 안 들려도 걱정 마십시오. 저한테만 이야기하시거든요.
적 칼라다스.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신종. 이닥. 이동 중.
영수.
송신바람. 알았다. 록타이.
이타크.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실행 중.
아군을 도우십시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 나쁜 놈들이 다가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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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쟤들이 누구랬죠? 네, 제 로봇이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공격을요.
아군을 도우십시오.
명령 대기 중. 내가도 이타크. 실행 중. 이동. 교전 개시.
아군에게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내 목숨을 알.
록타이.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를 더 확보하십시오.
좋습니다. 테라진이 순조롭게 모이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연구를 계속하려면 테라진이 더 필요합니다.
명령 입력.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이동 중.
만약에 제가 도박사라면 간헐천이 곧 열린다에 돈을 걸겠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한테 <laughs> 돈이 있다면 말이죠.
대기 중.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교전 개시. 내가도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로봇 나가신다! <laughs> 왜요? 재밌잖아요. <laughs> 벨시르님은 이 농담할 때마다 웃으시던데.
록타이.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 게 감지됩니다. 테라진이 정말 갖고 싶은가 봅니다.
교전 개시.
아군을 도우십시오.
리조다.
놀랄 것도 없다.
꼭 해야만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말씀드린 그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출할 생각이 있으시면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겁니다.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무수신 교전 개시. 소시 알았. 명령 대기 중. 록타이. 리조다. 게라스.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철집니다.
날 활용.
업그레이드 완료.
벨시르 원시 생물이 죽어갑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없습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진짜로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하시죠.
해양 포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연구 완료. 아군을 도우십시오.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업그레이드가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놈들이 원시 생물을 말려 죽였습니다. 벨시르님이 하시면 엄청 화를 내실 겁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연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는 것 같아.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내가 아이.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제 테라진 보관 탱크는 벌써 반이나 찬 걸까요? 아님 아직 반밖에 안 찬 걸까요? 야하! 탱크가 가득 찼다면 할 필요도 없는 고민이겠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날 환영해라.
오호막파 충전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조가 실행 중. 록타이. 알았다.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은폐 유닛. 아크 형제, 공격 개시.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처했습니다.
다 보인다, 이 쓰레기 놈들아! 사령관님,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대기 중. 신호 수신. 자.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통신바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겠.
업그레이드 완료.
<laughs>
교전 개시.
아군을 도우십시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명령 대기 중. 즈 명령 입력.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기요, 잠깐만요!
교전 개시.
놈들이 제 로봇을 공격합니다. 사령관님!
네, 나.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교전 개시.
집으로 오너라, 내 아이들아. 사령관님이 너희를 지켜줄 거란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이동 중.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다. 날 활용해. 명령 입력.
전사들이 활약하고 있습니다.
신호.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동. 내가 필요한가? 실행 중. 송신바람.
유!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내가 필요한가? 송신바람. 내가 돌아왔다.
아군을 도우십시오.
날 활용해라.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교전 개시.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조 명 게라스 교전 개시.
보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이 위험에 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아군을 도우십시오.
교전 개시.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신호 수신 중.
보아하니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인 것 같습니다. 끝이 머지않았습니다, 사령관님.
위험에 처했습니다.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전사들이 활약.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이다. 이주.
정의는 시험되어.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아군을 도우십시오.
날 활용해라.
적이 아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놔.
내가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아군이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우린 시스.
게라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날 신호수신 중. 송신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동 중.
엔타로 테스다.
날 활용해라. 게라서스.
보호막과 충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행 중. 이동 중.
해양 공격을 개시할 수 있습니다.
날 명령 대기 중. 이 조가
그건 통역장이 필요합니다.
엔타로 테스다.
날 활용해라. 적 칼라다스.
아군을 도우십시오.
심 내가 도 교전 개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날 게라서스. 게라서스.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로봇들이 제게 돌아오고 있습니다. 녀석들은 항상 잊지 않고 제게 돌아오죠. 누구들과는 참 다르게 말입니다.
명령 입력. 날 활용해라.
아군을 도우십시오.
송신 가능. 게라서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가 돌아왔다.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이 교전 개시. 이동 중. 교전 개시. 내가 돌아왔다. 내
이미 몸통 한 배군요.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우리의 목표가 같아서 다행이야.
명령 교전 개시.
아군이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 조가 날 활용해라. 명령 대기 중. 명령 입력. 알았. 송 내가
아군을 도우십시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게라스 내 교전 개시.
우린 하나로 뭉쳤다.
송신 명령 대기 중.
원한다면
게라서스. 내가 신호수신 중. 적 칼라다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교전
놈들이 아군 기지를 박살내고 있습니다.
필요해 보이는.
교전 개시.
좋았어. 이제 이 연구를 마무리 짓고 이 망할 행성을 떠날 수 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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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벨시르님. <laughs> 본심이 아니었어요.